5월 13일 구독자분들과 비트코인 실전 매매, 오늘도 1시간 정도 매매 진행하면서 155만원 수익으로 기분 좋게 익절하였습니다. 오늘까지 수익을 통해서 2억 8,653만 5천원의 수익을 누적으로 쌓았네요. 저 같은 경우에 항상 비트코인 1분봉 거래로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는지 실전 매매 영상도 이어지고 곧바로 타점 설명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타점 설명을 바로 듣고 싶으신 분들은 30초 정도 뒤로 넘기시면 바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대성입니다. 이번에도 구독자분들과 진행했던 매매 중에 하나를 가지고 와서 타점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회차는 오후 8시 35분, 이제 5월 13일날 진행했던 3차 매매 내용이고, 3차 매매는 130만원 수익으로 약 15분 정도 진행하면서 마무리를 지었던 매매였습니다. 빠르게 진입했던 타점들을 순간순간 스킵해가면서 해당 부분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얘기를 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1분 거래입니다. 1분 거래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은 이렇게 1분 거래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제가 지금 설명해드리는 내용 가지고 장기 투자나 중단기 투자 이런 데 사용하시면 큰일 납니다. 각자 매매에 맞는 투자 방법이 있는 것처럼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건 1분 거래 한정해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여나 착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 금액은 소중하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 37분짜리 매도 진입으로 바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타점이 좋게 나와서 37분짜리 매도 진입을 했고, 너무 쉬웠던 자리. 불변 상단 저항 3차례 연속 지금 단기적인 22시 24분부터 약 10분 동안 똑같은 패턴 나와줬기 때문에 불변 상단 고점 라인 매도로 노려주는 자리. 이런 자리는 이제 너무 쉽죠. 지금 보시면 윗꼬리가 빠졌지만 시가 대비 10포인트 이상 안 찍었죠. 그러면 실격이 아닙니다. 10포인트를 먼저 찍어야 되기 때문에. 반대로 매도 타점은 이미 지금 시가가 38.26인데 26.18까지 10포인트 이상 내려왔기 때문에 바로 매도 수익을 가져왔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타점이 안 나오면 패스를 합니다. 비트코인 40분짜리 매도 진입. 이 자리도 너무 쉬웠죠. 고점 터치하고 내려오면서 자연스럽게 크로스 지표가 하향 크로스. 항상 파란 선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파란 선이 빨간 선을 하향 크로스하기 때문에 아, 이 고점 빠진 거 단기적으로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하고 매도 진입을 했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 자리는 실격이 됩니다. 그쵸? 지금 보시면 시가보다 10포인트 이상 먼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결과가 반대돼서 이런 경우에는 진입했던 금액만큼만 손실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실현과 이제 수익과 손실에 상관없이 매번 시드머니의 5%로 고정 진입을 하고 있고, 매번 이렇게 하라고 제가 강조드리는 이유가 손실이 날 때 안정성을 갖추기 위함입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 1시간 부업을 이제 기준으로 잡고 있는데, 수익을 더 많이 쌓는 것보다 중요한 건 손실이 덜 나는 겁니다. 리스크가 적어야 부업으로서의 가치가 있고 내가 퇴근하고 하루에 1시간 정도 진행하면서 조금 안정감을 쌓을 수 있는 거죠. 안정감이 없다면 이거는 그냥 매번 살떨리는 그런 칼 위에서 그냥 걷고 있는 거랑 비슷합니다. 부업과 이런 부업 개념의 투자는 항상 안정감 있는 매매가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42분짜리 매수 진입합니다. 이번에 고점에서 빠지고 나서 바로 앞전 포인트에서 반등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고점에서 박스권 라인이 형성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이 고점 횡보 라인은 최대한 노려주는 게 좋습니다. 1분 거래에서는 이 횡보 라인이 나왔을 때 반등 잡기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 진입을 했었고, 그 결과 마찬가지로 10포인트 이상 상승 나와주면서 매수로 수익을 가져왔던 자리. 하지만 여기서 전고점이 뚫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타점을 잡기가 상당히 애매해졌기 때문에 진입을 하지 않고 한번 건너뛰는 겁니다. 진입할 필요 없죠. 확실한 자리만 진입하면 됩니다. 자, 그 이후 고점이 뚫리고 저항이 약하다. 이거는 공식입니다. 바로 앞전에 이 전고점이 돌파되는 이 돌파 캔들이 나오고 저항이 약하다. 그러면 1분 거래에서는 그냥 바로 다시 추가 돌파가 나옵니다. 정말 이거는 10번 중에 9번은 추가 돌파가 나옵니다. 이건 꼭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거의 무조건입니다. 그쵸? 바로 한 번 더 고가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44분도 바로 매수 수익을 가져왔던 자리. 계속해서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 47분 매도. 자, 이 패스하는 짧은 2분 동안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고점이 뚫렸다가 다시 또 고점 박스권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스위칭을 바로 해주는 겁니다. 1분 거래는 이런 단기적인 흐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하는 거 보시면 약간 퐁당퐁당식으로 진입하죠. 연속해서 진입하는 게 없습니다. 왜냐면 단기적인 매매를 할 때는 이 중간중간 한 번씩 이 씌워주는 타이밍이 타점을 조금 더 확실하게 만들어줍니다. 조금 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것처럼 타점이 확실하지 않다면 한번 지켜보고 아, 내 타점이 맞구나 하면 그때 진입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진입을 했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 결과 7일까지 너무나 시원하게 빠져주면서 매도 수익을 끝으로 이렇게 지금 약 10분 정도 진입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뒤에는 한 번도 진입을 안 합니다. 보시면 넘겨볼게요. 계속 진입을 안 하죠. 왜냐면 이런 자리들 진입할 수 있는 타점의 근거가 있나요? 혹시? 이거는 누가 와도 진입을 할 수 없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 횟수가 많다는 건 수익이 늘어난다는 뜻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한 번을 진입해도 확실하게 진입을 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매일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일 실시간으로 지금 5년째 하루도 빠짐없이 하고 있는데 물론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더 조심스럽게 하는 것도 있긴 합니다. 만약 혼자 했다면 조금 더 과감하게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항상 말했듯이 더 버는 것보다 난 안 잃고 조금씩 수익을 쌓아 나가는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해당 회차도 한 15분 정도 진행해서 50만원 진입을 통해서 이제 수수료 제외하고 순수익금만 130만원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이죠. 이 정도면. 저는 이만큼의 부업은 전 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쉽게 보는 것처럼 보여도 내가 손실이 났을 때 금액을 조절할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이나 절실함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진행하면서도 많은 분들을 봤는데 수익을 잘 쌓아나가다가도 한번 손실이 날 때 빨리 복구하고 싶다는 마음에 큰 금액으로 들어갔다가 멸망하는, 이렇게 무너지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쉽게 보지 마시고 본인이 조금 마인드 컨트롤이 된다, 조금 나는 진짜 절실하게 할 수 있다라는 분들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또 안 맞는 분들은 또 오히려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잃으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아직도 이제 실시간 신호송출방이나 제가 쓴 지표들 못 받으신 구독자분들이 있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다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